팔 과 제목은 a cook인데요. 자, cook은요, 요리하다도 되지만 이렇게 명사로 썼을 때는 요리사도 돼요. 요리하는 사람. 그래서 요리사를 여기선 얘기하는 거죠. This is Lily. 이 사람은 릴리예요. 이 릴리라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. Lily is a cook. 릴리는 요리사입니다. She works in a restaurant. 그녀는 레스토랑에서, 그쵸, 레스토랑, 뭐 레스토랑이라고 해도 되지만 식당이라고 한글로도 쓸 수 있겠고요. 식당에서 일을 해요. She wears an apron and a tall hat. 자, apron이라는 표현 좀 낯설 수도 있겠네요. 바로 이 앞치마를 얘기하는 거죠. 앞치마와 tall hat, 키가 큰인데요. 그냥 이렇게 좀 크게 생긴, 어, 그림이 조금 이상하지만 큰 모자, 요리사 모자를 얘기하는 거죠. 어, 큰 모자를 씁니다. She has a spoon and a fork. 어, 숟가락과 포크, 우리가 아는 그 포크죠. 포크를 갖고 있어요. 자, 그런데 한 가지 얘기를 하자면 fork는 우리가 아는 fork죠. 밥 먹을 때 쓰는 포크. 그런데 P O R K, 즉 F가 아니라 P를 써서 pork라고 하면 돼지고기를 얘기해요. 돼지고기. 그래서 발음을 조심해야 되겠죠. Pork and fork. 그렇죠. Fork라고 했으면 밥 먹을 때 쓰는 fork인 겁니다. 그 다음에 she has a pot, 냄비죠. 냄비를 갖고 있고 she has a knife, knife는 칼이에요. 칼을 가지고 있고요. She cuts vegetables and meat. Vegetable, 채소죠. 채소와 meat, 고기. 고기를 cut, 자릅니다. She can make delicious hamburgers. 그녀는 can이니까 할 수 있다. 자, make니까 만들다, 그러면 만들 수 있다가 되겠죠. 그녀는 맛있는 햄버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She is a wonderful cook. 그녀는 멋진, 훌륭한 어, 요리사입니다.